3월에 눈 진짜 많이.
야, 재현아, 바로 옆에 있어.
와, 근데 진짜 눈 많이 온다. 3월달인데. 어때요 이제 마지막 날?
아, 그 눈 진짜 삿포로 때가 생각난다. 머리가 지금 이상하긴 한데.
<laughs>
아씨, 머리 어차피 내일 해니께.
사자가 됐네요. 사자가 됐네요. 아,
그래도 대현이 있을 때 눈 오고 좋네.
그러니까 머리
아, 근데 한번 눈도 한번 맞고 싶었어.
1년 전에도 삿포로에서 눈 맞고 1년 후에는 대전에서 눈 맞고.
그러니까.
아, 머리에 눈이 아주 쌓이고 있네요.
아, 나?
<laughs> 전 어때요? 성심당 가면 뭐 먹고 싶어요? 뭐 살 거예요?
나는 그거 고로게.
아, 고로게?
어, 고로게. 고로게랑 그다음에 나 소보루빵 좋아하거든.
그쵸.
소보루빵도 먹고. 아, 너무 기대된다.
그쵸.
나 한 번도 먹은 적 없어.
저도
그 8살 이후에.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요. 그래서 소보로랑 딸기시루 한번 사보고 싶어요.
그리고 한 번 그냥 딸기 시루 그냥 아마 완판일 거야 지금 시간이면 내 생각에.
안 돼. 그래도 이제 곧 성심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성심당, 성심당. 그래도 생각보다 줄은 안 긴 것 같은데요, 형?
다행이다.
<laughs> 소보로가 여기 동상이 있네요. 소보로 동상.
어?
소보로 동상.
<laughs> 귀엽다.
성심당에 드디어 땄다. 아씨, 양손에 짐이 많으니까 힘드네요. 너무 많이 샀어. 좋네요. 중앙시장. 아, 국밥 어땠어요?
아, 너무 맛있었다 진짜.
배가 부르네요. 막 종류 먹은 것 같은데? 맛있네. 진짜 찐 시장이다. 옛날에 우리 동네 마천시장 온 느낌이다. 이번에 갈 곳은 이제 형의 고향.
그치? 내가 살았던 아파트 잠깐 들렸다가 한 발 숨어 가자.
알겠어. 여기는 정부 청사역이죠. 여기 왜 왔어요?
여기 내가 예전에 살았던 데야.
그러니까 형이 살았던 아파트와 유치원을 가본다.
그래, 그치.
그리고 거기서 이제 아는 사람 만나면 저 기억하세요? 한번 이렇게.
있을까? 아니, 친구들 몇 명은 기억나는데.
형 가서 물어봐요, 그 친구 있는지.
아,
드디어 고향에 올해 십몇 년 만에 돌아온 그
20년이야, 20년.
20년 만에 고향에 온 그.
와, 아니, 안 보이네, 이 나무 때문에.
아니죠, 형이 지금 34이니까 8살 때 26년 만인가?
8살, 26, 26년. <laughs> 그러니까, 와.
어, 그러네. 26년 만에 온 고향. 여기가 그 아파트인가요?
아, 여기 햇님 아파트. 아, 근데 그거 했네.
색을 칠했게 도색하고.
<laughs> 도색했네.
충청도의 아들.
그치. 아, 멋지다. 105동이니까, 어? 1동, 2동 이렇게 있는데? 105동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강호동은요?
<laughs> 들어갈게, 일단.
<laughs> 1동이 100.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쪽에 들어가라면서 혼자 도망치고 있어.
<laughs> 아, 이제 기억나. 상가 기준으로 쭉 가면 나왔어.
오케이.
일단 상가, 일단 그 짜장면집이랑 미용실 있나 봐야겠다.
충청의 아들 자신의 고향에 돌아오다.
어? 씨.
왜요?
미용실 아직도 있어. 야, 씨.
어, 그럼 오랜만에 가서 잘라보기?
아, 진짜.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 입구가 문이 아니라 이렇게 줄 같은 걸로 있어서 뭔지 알지?
네.
아, 이거 지하거든요?
처갓집도 있네.
차박지.
처갓집 맛있네.
여기 그 문도 있는데 이렇게 뭐 이상한 줄 있잖아.
네.
아니, 여름엔 이상한 줄로 막 이렇게 생겼어.
커피숍이 있네.
여기 다.
아, 재밌네. 오랜만에 고향 오는 콘텐츠.
그러니까.
지하에 뭐가 있죠?
여기 성당 같은 거.
성당으로 바뀐 것 같은데?
응. 근데 지하로 내려가라고 했었는데? 뭐지? 지하.
지하에 둔산교 성당 관리사무소 햇님 이용원.
야, 씨.
햇님 이용원이 뭔데요?
내가 여기서만 잘라서 어릴 때.
아,
다 같이 나와.
진짜.
아, 진짜. 이렇게 줄 있다고 내.
그러게요. 아, 이 형 진짜 잘 기억하네.
근데 여기서 맨날 잘랐거든, 어릴 때.
오늘도 한번 그 기억을 살려서 잘라보는 건 어때요?
아니, 저 손님 있어서 아쉽네. 손님 없으면 뭐 해볼만 하는데 진짜. 와.
자신의 고향에 온 그 여기가 아파트 이쪽이었어요?
잠시만.
<coughs>
내 생각?
이제 본인의 유치원이었던 은빛 유치원.
어. 아, 눈.
와, 눈이 진짜 많이 온다.
그니까.
<laughs> 갑자기.
이거 거의 사프로인데?
아, 뭐야 이거 눈 왜 이렇게 많이 와?
그니까.
3월 중순 맞아요 이거?
그니까. 아씨, 여기네. 어.
여기 맞네, 은빛 유치원 바로 여기 있네요.
어.
자신의 고향에 온 그. <laughs> 여기네요, 은빛 유치원.
여기네. 봐봐. 여기 횡단보도가 없었어. 아니, 그 횡단보 신호등이 없었어.
그래도 26년 만에 유치원 왔네요.
그니까.
자, 26년 만에 왔죠? 어떠셨어요, 26년 만에?
아, 그래. 똑같네. 아우, 진짜 추억이다, 진짜.
이런 콘텐츠 좋네요. 자신의 고향에 내려오다. 충청의 아들. 이제 한밭수목원으로.
이제.